오드리 헵번의 명언 7가지입니다. 첫째, 여자의 아름다움은 그녀가 입는 옷이나 몸가짐이나 머리를 빗는 방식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여자의 아름다움은 그녀의 눈에서 보입니다. 사랑이 머무는 곳. 둘째, 이 불가능은 없다. 단어 자체가 나는 가능하다고 말한다. 셋째, 가장 중요한 것은 인생을 즐기는 것, 행복해지는 것, 그게 전부입니다. 넷째, 나는 운이 좋았다. 기회는 자주 오지 않는다. 그래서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한다. 다섯째, 가장 큰 승리는 나 자신과 함께 살 수 있고 나의 결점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나는 내가 되고 싶은 인간과는 거리가 멉니다. 하지만 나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결심했습니다. 모두. 여섯째, 이 기억하세요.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다면 그것은 당신의 팔 끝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다른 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 첫 번째는 자신을 돕는 것이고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을 돕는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을성공이란 중요한 생일을 맞은 자신이 자신과 똑같다는 것을 발견하는 것과 같습니다.